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랍에 다이얼키, 수동 다이얼키입니다. 건전지가 들어가지 않고 무동력입니다. 이 다이얼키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 이럴 경우에 마스터키가 있습니다. 제조 회사별로 마스터키가 다르니까 이렇게 넣어줘서 이렇게 제끼면 우측으로 제껴집니다. 이렇게 열립니다. 지금 이걸 하지 않고 열면 돌아가지 않죠. 자, 이거를 구멍을 넣어서 제끼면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 장, 이 제품은 제조사마다 다른데 이 제품은 이 핀이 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이것을 돌려서 수평을 맞춰서 앞에서 번호를 맞추는 제품도 있는 반면에 이 제품은 일단은 문을 여는 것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비밀번호 새로 세팅하는 것은 여기 설명드리겠습니다. 뒤에 핀을 가지고 여기 보면 세 개 구멍이 있고 하나 하얀 쪽에 구멍이 하나 있죠. 이거를 이렇게 지그시 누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다 보면 탁탁 걸리는 쪽이 있습니다. 안 넘어가는 안 넘어가는 쪽이 바로 비밀번호입니다. 영영영영 돼 있죠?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세팅을 할 때는 여기에 주황색 핀을 꼭 누르고 좌측으로 돌리면 이게, 아, 우측으로 한 번 더 돌리면 이게 수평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비밀번호 세팅을 새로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삼이공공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위치하면 이때는 누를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잠그면 이 잠가집니다. 삼이공공으로 세팅된 거죠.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누르고 난 뒤에 비밀번호를 이렇게 새롭게 세팅하고 싶다. 그러면 삼이공공을 일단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주황색 버튼을 누르고 수평으로 딱 흰 점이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원하는 것을 만약 육이공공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 이제 이러면 육이공공으로 설정된 겁니다. 만약에 칠이공공 하면 안 들어가죠. 육이공공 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어떤 제조회사 거는 이 키를 이렇게 돌린 후에, 이건 아닙니다. 이 키를 이게 좌측으로 수평으로 돌린 후에 여기에서 따락따락따락 돌리면 번호가 잘 넘어가지 않고 멈추는 지점이 생깁니다. 그럼 그것이 이제 이 비밀번호를 밖에서 세팅하는 제품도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